다 돌아가줘야지. 보고. 안 알아. 상윤이 그가 너무 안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겹치잖아. 상윤이가 윙이니까 라인을 타. 웬만한 라인을. 회장님하고 겹치잖아 자기가. 라인을 타줘. 사람 잡아주고.
돌아와.
빠지는 거 사야 돼.
더.
와야 돼, 와야 돼. 광훈이 형 와야 돼.
원기도 더 올라갔어.
더 벌려가라, 벌려가라.
달려. 원기야 달려.
뛰는 거 잡아야지.
우와.
뛰는 거. 반대 사람 잡고. 막아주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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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반대 사람 잡아야지, 반대 사람.
들어왔다.
뭐야?
들어왔다 정진아. 아우 씨.
자, 벌려주고. 자, 회장님 주고, 회장님 주고 바로. 그렇지.
올라.
회장님 벌려주고.
유지하네.
원규! 원규!
걸렸다.
그렇지. 그렇지.
와.
자, 올려가지고.
끌어 선배 반칙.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조심, 조심.
잠깐만.
경고 도 줘, 경고.
끊어야 돼, 성민아. 반칙이라도 딱 끊어갖고
공 내려줘.
파울이에요?
내려줘.
레드카드, 레드카드.
골키퍼 나오기 없지.
아, 또 두드려 그런 거예요?
아, 또 두드려 맞네. 아니요. 저번 주도 두드려 맞는데. 이발에 걸렸어.
자, 각자 포지션에 앞에 이거 잡아주고. 벌려야 돼, 벌려야 돼. 병건이가 명훈이. 들어가고, 들어가고. 됐어요. 공기 막아주고. 이로 뛰줘야지, 일로. 상민 일로 뛰어야지, 일로. 상민 일로 뛰어야지.
가자, 와라. 홍영 가.
상윤이 받아주고, 상윤이. 행위 하면서 뛰어도 돼. 좋아, 해. 가, 가. 각자 앞에 사람 잡아주고, 앞에 사람. 됐어. 한 명만, 한 명만. 야, 원규. 한 명, 한 명만.
안으로 그렇지.
자, 행위 하면서 뛰어. 반대. 상윤이, 아, 너무 많이 들어갔어. 각이 안 나오잖아.
원경 있어?
와!
신기하다. 움직이지 마시라고요.
가게 안 나가도 패스 안 가.
절반 넘어오지 마시라고요, 형님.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못 돌게, 못 돌게. 넘어오지 마시라고.
붙어, 붙어, 붙어.
안돼 사람, 안돼 사람, 안돼 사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영규야, 좋아. 좋아, 좋아.
또 원경 또. 원경 또. 못 넘으면 서 있어야겠다. 효준아 그럼 되냐? 여기 못 넘은 게 딱 서 있어.
원개 반대 사람. 나이스 킥.
좋아. 골! 골! 골!
오!
와.
Nice, nice, nice. 골 좀 멋지다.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아, 형이 파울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 파울 아니야.
너무 속도로 들어가서 안 나와. 패스라서 막 안 가.
놔줘.
걸려 있어야지.
자, 헤딩. 등져, 등져, 등져.
오, 다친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좋아. 아, 걸렸어야지.
사람 놓치지 마, 사람 놓치지 마.
안 와야지, 원경이 안 와야지, 안 와야지, 안 와야지. 등지면 안 되지. 안 와가지고 팔로 잡아야지. 등지면 안 돼.
두자. 아, 아쉬워.
야야, 강력 뛰고. 됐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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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형건이 받아주고. 형건이, 형건이, 형건이 해야지. 아이고, 형건이 줘야지. 형건이 좀 놨으면 저 원근을 줄 거 아니냐.
나이스 킥! 나이스 킥!
형이 벌려주고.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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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그냥 와, 그냥 와, 계속 와, 계속 와.
반대 사람 또 잡아야지 또. 나이스.
간다, 간다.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아, 혼자.
주고 뛰고 주고 뛰고.
나이스!
앞에 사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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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회장님 가야지. 동이, 동이. 동이야, 동이야.
오, 좋아.
반대 사람, 반대 사람. 야, 방향, 방향, 방향. 아, 다이렉트.
Good.
땅 해봐.
반대, 반대. 그렇지.
땅. 거기까지 가서 또 땅 가.
걸렸다, 걸려, 걸려.
앞에 봐, 앞에 봐.
이게, 에이, 천천히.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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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게. 이게 가. 용아, 용아, 용아.
아, 원경 천천히. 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됐어.
영근이 받아주고. 우리 거, 우리 거. 네가 거다 했어. 네, 선배, 선배.
야야야야.
좋아.
원경이 줘야지 또.
있다, 원경 있다, 원경 있다.
원경이 주고. 원경이, 원경이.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좀 뒤로 가, 뒤로.
아니 저 사람이 나한테 뭘 하래.
아, 뒤로, 뒤로.
아니 병수나.
너무 딱 붙어 있잖아.
상민이가 야 비니잖아.
맨 끝에 들어가면 안 되고.
너 들어갔잖아.
오케이.
세타라인
비니가 딱 거기 지켜.
그리고 안돼 벌려주고.
비니 한번 더. 회장님. 비니 보고 차면 돼. 비니 보고. 보이 어디 갔냐, 거시. 야, 니 안 나가? 나 니냐.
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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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
끝까지 가야 돼.
오케이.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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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회장님 나가.
네, 상인이 형.
회장님, 회장님, 회장님 더 가, 더. 회장님 더 가야지.
아 영영 맞아. 허리 아파.
야, 맞은 날은 얼마나 아프겠어.
간다 간다 간다. 땅이다 땅이다.
오케이. 보자.
반대 사람 잡아야지 반대 사람. 좋아 좋아.
코너 코너.
한 골 넣자. 헤딩 슛. 헤딩 헤딩 2점.
원경이 명훈이 잡아야지 명훈이.
회장님, 회장님, 적당히 좀.
공 잡고 다리 조심해야 돼. 다리 바로 때린대.
들어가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자, 형군이 뛰고 상민 돌리고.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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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원기 달려줘.
길게 길게. 짧게 주면 안 돼.
가운데로 뛴다, 가운데로.
길게.
가운데로 들어가.
자, 상민 뛰고.
원기가 공 잡으면 무조건 가운데로 가.
길게 해라 길게. 저 수비 포지션이 그래서 그래. 길게 해야 돼.
괜찮아?
플레이 플레이.
Nice nice.
와, 자, 내려, 내려. 여기 가야 돼. 오케이, 가, 가, 가.
Nice 벌리고 상민 뛰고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원기 안 들어가면 윙으로 벌려야지. 아이고.
원기가 들어와.
뒤에 사람 뒤에 사람 상민 뒤에 사람.
가자, 가자. 가야 돼, 가야 돼. 중간.
뒤에 두고 뛰고. 땅!
꽉, 고.
땅! 그렇지.
고.
됐어.
버려, 버려. 탔다, 탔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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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못 돌게 못 돌게.
고.
야!
뒤에 사람 넘었다.
와.
나.
천천히 봐, 천천히 봐.
멀리 봐, 멀리 봐. 지금 박스 쪽에서.
긴 거, 긴 거.
회장님 밀려본다.
많이 들어와도 돼요, 회장님.
앞에 한번 탑.
영기야, 얘기해줘. 가운데, 가운데, 앞에, 앞에, 앞에.
야야, 맞고 들어간다.
잡으면 역습, 잡으면 역습.
공봐, 공봐.
자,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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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잡아.
와.
벌려야지.
명훈아, 명훈아.
반대 사람 보이 잡아야지, 보이 잡아야지.
명훈 있다, 명훈이.
앞에, 앞에, 잘라, 잘라.
명훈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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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 침착.
불안불안해, 불안불안해.
가, 가. 회장님 가지. 또 한 번, 또 한 번 오세요. 회장님 또.
좋아.
천천히, 천천히.
됐다.
아,
아, 좋았어, 좋았어.
천천히, 천천히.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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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왔다, 왔다, 왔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벌려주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네, 가네. 하이, 하이, 하이.
그렇지.
못했어요. 가야 돼, 가야 돼.
조금만 더 잡아라.
Nice nice.
지금 3대 1인가?
네.
3대 1.
헤딩골이 들어갔고.
어.
공은 못 잡아요.
자, 잘하고 있어.
자.
전력적으로 잘하는 우리 빨리 들어갔어. 메인을 다 빼갖고
사람 잡아 사람.
네 명이잖아. 네 명이잖아. 네 명 중에 지금 뛰는 사람이 네 명인데 세 명은 공격이 중앙 소리 아니야. 많이 뛰는 사람들을 세 명 이후 후반전까지 놔두고 돌리고.
땅에 발 맞춰.
가야지.
나이스.
거기서.
나이스.
거기서 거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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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면 죽여 지금.
빨리 던져 던져.
회장님 정태기. 나가 나가.
가운데.
자, 한 템포 죽이고.
천천히 천천히.
각이 안 나오잖아.
천천히 천천히.
놓치지 말고. 놓치지 말고.
천천히.
아.
안 다치게. 좋다.
Nice nice 빈.
자, 앞에서 앞에서.
야, 적극적으로 사람 봐.
앞에 앞에 앞에. 광우 앞에. 광우 보고.
안 불었어, 안 불어.
불 때까지 하세요.
저 카메라가 얘기하고 있네. 카메라가 얘기하면. 동민아.
좋아 지금 좋아.
받아 받아 가운데 받아.
간다, 정태 간다.
아니 가운데 주면 안 돼.
됐다.
혼자 혼자 때려. 영호야 바로 바로.
알았어.
회장님 가자. 가자. 회장님 가자. 동현아 동현아.
천천히 천천히.
줘 줘 줘. 아 미안 미안.
아, 바보야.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시간 시간. 오케이.
영훈아 헤이 헤이 헤이.
아니 앞에서 끌어, 앞에서 끌어. 공 바로 전개 안 되게. 뒤에 뒤에.
어디 갔어?
3분! 3분 남았어요.
길다 길다 길다.
죽어 죽어 죽어.
됐다 됐다.
오케이.
잘한다 바로. 뭐야 뭐야 뭐야.
천천히.
공격 나온다.
오케이.
간다 정택 간다 정택 간다. 정택이 나이스. 정택이 나이스. 여기야. 대충 뭐 무조건 던질라니까 동이 나와 있으면. 보고 있어.
길게 차요 형님 길게.
나와 나와 나와. 안 나와.
근데
자자. 심판이 물어보네. 심판이 명훈이 앞에. 명훈이 앞에.
오케이, 공 나가 나가 나가.
자 가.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아 우리야.
나가지 말고 나가지 말고. 오케이.
몇 분까지?
1분! 1분 남았어요.
자, 집중 집중. 집중.
Nice go! 뒤에 놓친다.
자, 하나만 합시다.
수비.
마지막 하나. 앞에서 앞에. 공격 앞에. 하나만 해, 하나만. 좋아, 뒤에 좋아한다. 됐다. 나도로, 나도로.
여덟 명이야 우리.
그냥 바로 올려. 앞으로 붙여, 시간 없어. 골대 앞으로 가라. 자자, 검정, 검정. 아. 가, 가, 그냥 가.
오케이.
Nice 비.
끝까지 끝까지.
Nice 비.
그렇지, 끝까지 가.
오, nice nice. 비 nice, 비 nice.
또 찾아 올려.
자, 천천히 하나만 해보시죠. 정태가.
안돼.
여기 여기.
보자.
왔어, 와. 왔어. 왔어.
와,
때려야지.
나이스 나이스.